군인들은 명령에 따랐습니다. 이것은 변명하는 게 아닙니다. 비상계엄이라는 국군 통수권자께서 내리신 그 명시적이고 공개적인 명령에 따르지 않을 군인은 제가 볼 때는 없습니다. 그러나 분명히 구분해야 될 것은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부여된 지시를 저희들이 어떤 마음으로 어떤 신중한 태도로 했는지를 구분해서 생각해 주시기를 저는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저희들은 대한민국 군인입니다. 바로 옆에 있는 형제, 자매, 아들, 딸 다 대한민국 군인입니다. 상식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런 관점에서 군인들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만일 책임을 물으신다면 사령관 정도들이 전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제 밑에 부하들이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? 그 사람들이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다는 것입니까? 너무나 안타깝습니다. 뭐 이 자리에서 드릴 말씀은 아니지만 정말 선처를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.